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제가 엄청 지금 이른 아침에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보통 이 시간에는 어, 잘 나오지는 않는데 어, 어젯밤에 잠을 설쳐 가지고 아침에 어, 남편 출근시켜야 되니까 <laughs> 어중간하게 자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어, 베란다 나와서 물도 주고 있고요. 어, 이렇게 다육이도 지금 살펴보고 어, 저희는 해가 지금, 지금이 한 일곱 시 이십 분인데 해가 뜰 때부터 오후 한 서너 시까지, 여름에는 서너 시까지 해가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제 서너 시 되면 해가 엄청 뜨겁잖아요. 그때 되면 온도가 보통 뭐 낮에 이십오 도 이러면 그 시간 되면 이십팔 도, 구 도 되는데, 근데 그 시간에 해가 삐껴가서 정말 좋더라고요. 화상 염려도 좀 덜하기도 하고, 아직까지 차광은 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어, 요즘처럼 저렇게 바람이 많이 불면서 이렇게 햇살이 뜨거울 때는 다육이 다지기가 정말 좋답니다. 햇볕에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다지고 나서 저녁에 기온이 지금처럼 이렇게 기온이 쌀쌀하면 다육이가 물이 또 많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지금 다육이가 물이 빠지다가 요즘 다시 들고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제 우리 랑콤도 물이 빠져가긴 하고 있네요. 근데 요즘 이제 저는 하나씩 하나씩 물이 말라서 개별 관수를 하고 있답니다. 개별 관수를 하고 있는데 주로 어떻게 물을 주냐 하면 요 화분 여기 높이만큼만 물을 퐁당퐁당 담궈요. 그러니까 위에 이제 거리대 쪽은 한꺼번에 물을 줄 수가 없으니까 하나씩 드러내 갖고 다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드러내 가지고 어, 저면으로 담궈 놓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물이 그렇게 많이 고픈 게 아니라 조금 화분만 담궈도 될 거면 이렇게 하고, 물이 많이 고픈 애들은 한 하룻밤 담궈 놓기도 한답니다. 요즘은 어, 다육이 이제 비가 안 오니까 어, 하나씩 내려가지고 제가 개별 관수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이런 애들이 계속 말랑말랑 하기도 하고 자리를 못 잡아서 한 이틀 어, 저면 관수를 이틀 했답니다. 그랬더니 완전 돌덩이처럼 되었어요. 뿌리 활착을 잘 못하고 있는 아이들은 어, 저면으로 해주면요, 얘들도 다 물 줄 때 저면으로 하거든요. 저는 멀로 같은 경우는 상면으로 잘 안 주고 저면으로 많이 주는데, 그래야 뿌리가 아래까지 이렇게 쫙 뻗어 내려가는 것 같아요. 얘도 또, 어, 이틀 전에 저면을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벌어지기 시작하고 있고요. 음, 지금 이 아이들도 다 저면을 했고, 멀로가 꽃대가 얼마나 진짜 강한지 요 또 꽃대가 났던 곳이거든요. 이렇게 행안이 비었어요. 꽃대가 정말 진심 너무 굵어가지고 행안이 이렇게 비어가지고 지금 요 꽃대가 상처가 나가지고 이렇게 까뭇까뭇하죠. 이게 만일 오래 방치되고, 어, 비가 와서 비를 맞으면 이게 병이 된답니다. 이거는 제가 빨리 떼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멀로는 꽃대가 아, 너무 굵고 너무 진심이다 보니까 사실 좀 빨리 저거를 손을 안 쓰면 장마철에 꽃대 무름으로 인한 그런, 어, 멀로 쏙 잎장 무름이 오더라고요. 헤라가 제가 이 아이를 데리고 온 지가 한 삼 년 정도 됐거든요. 아, 햇수로 삼 년이고 만 이 년 넘었겠네요. 근데 처음 데리고 왔을 때는 너블너블하게 진짜 풀리파리 같은 애 데리고 왔어요. 어, 그러는데 일 년 정도 되니까 전, 저는 이렇게 베란다에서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는 게 아니라 거의 다 이렇게 그리대에 예, 내놓을 정도만 다육이를 키우기 때문에 거의 다 그리대에 있거든요, 다육이들이. 그래서 여기서 해를 일 년 그 해 가을하고 내내 햇빛을 받았죠. 직광을. 그것도 헤라가 햇빛에 강해서 그런지 직광에 있어도 화상을 잘 안 입더라고요. 그랬더니 이게 그 뒤해 봄에 조금 짤뚱해지기 시작하더니 한 일 년쯤 되니까 이렇게 예쁜 모습을 유지를 하더라고요. 그 예쁘고 나서는 어, 분갈이나 아니면 물틈을 좀, 어, 물을 조금 그래도 굶기지 말고 줘가지고 얘가 마르지 않게, 뿌리가 마르지 않게 해주는 게, 어, 화분 옮기지 않고도 잘 키우는 비법인 것 같아요. 저는 물을 너무 아껴가지고 뿌리가 고사돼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이걸 옮겼거든요. 그러니까 물틈을 어느 정도 맞춰줘야 안에 뿌리가 죽지 않으니까 이대로 수행을 유지하면서 예쁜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죠. 헤라는 정말 오, 유월 달이 최고 예뻐요. 최고 예뻐. 아, 물론 가을에도 예쁘답니다. <laughs> 이제 우리 멀로 쪽에 햇빛 들어왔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유기들 이렇게 저면을 하고 있답니다. 위에 물 주고 이렇게 조금 힘이 짱짱하게 생길 때까지만 이렇게 저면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연노 정말 차광을 했더니 손톱이 이렇게 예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와, 맨날 차광을 안 해줘가지고 손톱을 다 태웠었거든요. 는 제가 그 저렴이 들여가지고 퍼플 샴페인하고 프리모리예요. 그 프리모리가 육천 원하고 퍼플 샴페인이 사천 원 하길래 두 개를 샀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퍼렁하지만 가을까지 열심히 달궈서 이쁜 모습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름을 무사히 견뎌야겠죠. <laughs> 지금 오늘 해놔서 이렇게 차광을 조금 했답니다. 물론 지금 쏘갈머리 하나 없는 거는 저기 안에서 그 안에 생장점 마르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직광을 보고 나온 지 얼마 안 된 아이는 이렇게 차광을 하고 있답니다. 요즘 다이소 가니까 이 망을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잘라서 개별 차광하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화분 사이에 딱 끼우면 되니까. 음, 이런 아이는 이제 좀 된 아이인데 그래도 팔에도 민트색이 많아도 어, 직광에 잘 버티고요. 아, 얘도 정말 묵은 애들은 이렇게 핑크 뽀샤시, 약간 핑크 피멍이 드는 것 같아요. 너무 묵은 애들. 지금 얘가 그렇거든요. 얘가 굉장한 묵둥이, 어, 저게 해가지고 제가 묵둥이가 꽃대를 타가지고 무름 증상이 오길래 위에만 적심을 했어요. 적심을 하고 얘 뿌리 내려가지고 이렇게, 어, 작년부터 이렇게 키웠는데 정말 묵었던 애라 그런가 완전 피멍, 피멍이 드는 그런 핑크빛이, 붉은빛, 핑크보다는 약간 붉은빛이 올라오고 있네요. 어, 지금 이 아이는 완전 올 때 올 핑크빛이었어요. 뽀얀 그 핑크빛이었는데 지금 그 햇볕이 워낙 달구니까 이렇게 오렌지빛이 올라오더라고요. 지금 여기는 잘 안 보이지만 이 밑에 색감이 전부 오렌지빛으로 바뀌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올 초에 온 신입들이고요. 얘는 전에부터 제가 가지고, 아, 얘는 걔구나. 스노루비. 스노루비고요. 스노루비 하나 남은 거. 얘는 전에 있던 아이. 제가 갖고 있는 멀로 중에 최고 오래된 멀로. 그리고 멀로 중에 자구를 처음 내준 아이. 얘들은 묵둥인데 제가 올 봄에 분갈이를 했거든요. 얘도 그렇고 지금 어, 이 아이도 그렇고 분갈이를 해가지고 애들이 지금 작답니다. 곧 얘들도 저면을 앉혀가지고 물을 다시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핑크 뽀샷이 예뻐요. 얘는 진짜 동그라미를 만들고 있어요. 이 애들이 많이 달궈지면 이렇게 동그랗게 공처럼 된답니다. 얘는 작년에 드린 어, 저보다 멀로를 잘 키웠던 그 달달이 되겠습니다. 얘도 예쁜 아이예요. 예쁜 아이인데 여기 상처가 있어서 전번에 입행이 안 나갔죠. 음, 그리고 얘도 정말 예쁘고, 지금 멀로들도 물이 말라서 다 물을 이제 요즘 개별차, 개별 관수를 다 하고 있거든요. 하나씩 퐁당퐁당 해가지고 개별 관수를 하고 있고요. 이제 한여름에 막 내리는 비는 안 맞히도록 해야 되겠어요. 전번에 봄에 너무 맞춰가지고 그랬네요. 오늘 바람이 너무 좋고요. 햇살은 뜨거워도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집 안은 춥습니다. 새날입니다. 즐거운 하루 시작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들 하세요. 감사합니다.